그렇죠. 촘촘하게 잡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앞으로. 앞으로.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 주세요. 스트랩이 밀어내도 내 복부에 힘. 다시 천천히 가져갑니다. 그렇죠. 내쉬는 호흡에 앞으로. 복부 속 다시 가져옵니다. 둘. 가져올 때 천천히. 가져올 때 천천히. 셋. 다시 천천히. 힘드신 분들은 적게 잡고 동작을 흔들거리지 않게 정확하게 하시면 돼요. 후. 다섯. 가져올 때 천천히. 그렇죠. 여섯. 다시. 일곱. 일곱. 여덟. 두 번 더. 아홉. 등에서부터 나오는 에너지로 쭉 뻗어내세요. 다시 가져가고. 마지막은 삼 초 버팁니다. 허리 펴고 바르게 펴고 턱끝 당기고 우아하게. 자, 힘들지만 나는 웃어요. 캔디야. 하나, 둘, 셋, 스마일 찰칵. 하나, 둘, 셋, 스마일 찰칵. 다시 가져옵니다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어, 어, 힘들어. 그죠? 아.